안녕하세요. 빚값메튜브의 빚값입니다. 2021년 11월 4일 테스트 서버 오픈됨에 따라 메이플 스토리의 새로운 소식들이 들려왔는데요. 지난 10월부터 진행되었던 Haste 이벤트와 택티컬 릴레이 이벤트가 종료되고 그 뒤를 이어줄 새로운 이벤트 소식들, 그리고 현재 판매되고 있는 금속 패키지에 이어 새롭게 선보이게 될 다양한 코디 아이템들, 또 새롭게 추가되거나 변경되는 몇가지 개선점들까지 메이플 유저들을 설레게 할 다양한 소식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해요. 자, 그럼 오늘 빚값 메튜브와 함께 어떤 소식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짧고 굵게 같이 알아볼까요? 2021년 11월 테스트 서버 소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번 테스트 서버 소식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 새롭게 시작되는 신규 이벤트. 둘째, 금손 어워즈 2차 패키지를 포함한 신규 코디. 셋째, 신규 테스트 환경인 안개숲 수련장을 포함한 시스템 추가 및 개편. 먼저 새롭게 시작되는 신규 이벤트에 대해 살펴볼게요. 2021년 11월 11일부터 12월 8일까지 28일간 워너비 메이플 아이돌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자, 매일 레벨 범위 몬스터를 잡고 드롭되는 팬들의 사랑을 모아 스테이지 레벨을 올리거나 무대 동작 및 장치들을 변경할 수 있는 의자 꾸미기 이벤트라고 볼 수 있는데요. 매일 최대 100개의 팬들의 사랑을 획득할 수 있고 하루에 한번 팬들의 사랑 20개를 소모해 스테이지 레벨을 올릴 수 있습니다. 스테이지 레벨에 따라 의자에 적용되는 내 캐릭터의 동작 및 테두리, 배경, 이펙트 세 가지 장치를 변경할 수 있고 한번 변경할 때마다 팬들의 사랑 10개가 소모되며 변경되는 동작과 장치는 각기 다른 확률이 적용됩니다. 또한 일정 스테이지 레벨을 달성할 때마다 월드당 1회에 한해 각종 보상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어요. 아이돌 컨셉의 치장 아이템부터 스펙업에 도움이 되는 아이템들까지 다양한 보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벤트 기간 동안 팬들의 사랑으로 원하는 동작과 무대 장치를 뽑아 본인만의 아이돌 의자를 완성해보시고 무대 레벨에 따른 각종 보상 아이템들을 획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워너비 메이플 아이돌이 진행되는 중간 2021년 11월 25일부터 12월 8일까지 14일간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벤트가 함께 진행됩니다. 해당 이벤트는 말 그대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어도 시간에 따라 경험치가 누적되고 이를 획득할 수 있는데요. 최대 12시간까지 경험치를 저장할 수 있고 접속하지 않고 있어도 시간은 누적되기 때문에 손쉽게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 다만 12시간을 넘기기 전에 경험치를 한 번씩 받아두어야 시간을 계속해서 누적할 수 있어요. 또 접속하지 않고 있을 때는 경험치 저장 효율이 절반으로 떨어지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210레벨 이상의 구간보다는 그 이하의 저레벨 구간에서 효율적으로 활용 가능하므로 사냥 없이 부캐 혹은 유니온 캐릭터를 키우신다 보면 될 것 같아요. 또한 일정 누적 시간을 달성할 때마다 레벨이 표시되는 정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의자를 포함 여러가지 보상 아이템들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신규 출시되는 코디 아이템에 대해 살펴보죠. 먼저 103기 신규 스페셜 라벨 신비한 모자 상점 세트가 출시됩니다. 자, 마녀를 연상케 하는 모자와 나비를 테마로 한 검푸른 계열의 이번 컨셉은 묵직하고 신비한 느낌을 선사하는데요. 자, 특히나 무기의 경우 손에 쥐고 있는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모습의 코디가 가능할 것으로 기대되어집니다. 자, 해당 스페셜 라벨 5종을 모두 모으게 되면 전용 의자, 신비한 모자 상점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음 저번 금손 어워즈 패키지에 이어 신규 6종의 금손 어워즈 패키지가 출시됩니다. 자, 이전과 마찬가지로 세트 하나당 9,900캐시에 구매하실 수 있으며 오는 11월 11일부터 12월 8일까지 28일간 판매될 예정이에요. 마찬가지로 공모전을 통해 선발된 상품인 만큼 많은 메이플 유저들의 취향이 적용되었다 볼 수 있는데요. 각각의 개성이 있는 패키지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세 번째, 새롭게 변경되는 개편점에 대해 알아볼게요. 많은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만큼 유의미한 내용 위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여러가지 상황에서 캐릭터의 성능을 분석해 볼 수 있는 새로운 시스템, 안개숲 수련장이 추가됩니다. 무릉도장 30층 이상을 클리어한 200레벨 이상의 유저 개인이 몬스터의 레벨, 방어율, 크기, 체력, 반감 여부, 그리고 필드에 적용되는 포스 수치도 설정할 수 있어 다양한 상황에서 캐릭터의 성능을 분석해 볼 수 있어요. 자, 1일 5회 입장 가능하며 1회당 1시간 동안 자유롭게 몬스터를 추가해보고 삭제할 수 있으며 최대 10마리까지 설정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동안 허수아비를 통해 캐릭터의 성능을 확인해봤다면 이제 조금 더 많은 조건 속에서 구체적인 성능을 확인해 볼 수 있게 되었어요. 또 파티를 통해 입장할 수 있는 만큼 파티원들과 함께 입장한다면 파티의 전력을 측정해 볼 수도 있습니다. 다음 보스에서 부활 시 2초간 무적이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기존 부활 시 렉으로 인한 데스 카운트 소모가 우려되었었는데요. 자, 이제는 Spirit of Freedom 링크 스킬이 없어도 부활 후 바로 사망하는 불상사를 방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Spirit of Freedom과 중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추가 효과를 기대하긴 어려워요. 다음 수에서 전기줄 패턴에 등장하는 발판 오류에 대한 개선이 이루어집니다. 자, 특히 발판 생성 즉시 행동 불가 스킬을 사용하면 좀 더 확실하게 전기줄이 생성되지 않도록 적용되었어요. 자, 그 외 일부 보스에서 적용되던 몇 가지 오류들이 개선되었습니다. 다음 무릉도장에서 클리어 후 타이머가 재작동하기 전 5초부터 시간 안내가 진행됩니다. 많은 분들이 무릉도장 기록에 도전하면서 전투 분석을 켜고 직접 시간을 계산했는데요. 자, 이제는 이번 패치를 통해 편의성이 개선되며 스킬 빌드를 다루는데 좀 더 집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 업적 링크가 추가됩니다. 그동안 채팅창에 아이템 태그 기능을 통해 다른 사람에게 내 아이템을 보여줄 수 있었는데요. 자, 이제는 아이템뿐만 아니라 업적도 링크할 수 있게 되면서 본인의 업적을 자랑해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일반적인 채팅뿐만 아니라 고성능 확성기에도 태그할 수 있으니 여러가지 업적을 뽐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외 여러가지 오류들이 개선되었으며 자세한 내용들은 테스트 서버 릴리즈 내역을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는 오늘 11월 11일 본 서버에 적용될 예정이에요.
자, 이렇게 오늘 11월 테스트 서버 소식에 대해 한번 살펴봤는데요. 여름 대규모 이벤트와 추석 이벤트 이후 겨울 이벤트가 시작되기까지 잠시 쉬어가는 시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2월에는 많은 메이플 유저들이 기다려온 대규모 업데이트들이 예정되어 있는 만큼 이번 이벤트들을 소소하게 즐기면서 다음 업데이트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